안녕하세요. 격투기 읽어 주는 여자 경녀입니다. 오늘 경기는 배우 안보현 선수의 AFC 데뷔전에 관한 경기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보현 선수의 프로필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날 안보현 선수의 경기에서는 안보현 선수의 코치를 맡았던 래퍼 파이터 김대명 선수가 안보현 선수의 입장 신을 멋지게 연출해 줬는데요. 코치하랴 레파랴 열일해 주었던 김대명 선수였습니다. 배우이지만 워낙 복싱과 운동으로 단련된 멋진 바디를 가지고 있는 안보현 선수 등장에 이날 관객석에서도 엄청난 환호성이 나왔었습니다. 캐스터와 해설 분들까지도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하다며 안보현 선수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더 커졌었습니다. 안보현 선수의 눈빛 발사. 정말 멋지네요. 안 되고요. 예, 예. 드디어 시작되는 안보현 선수 대 또한 선수의 연예인 스페셜 매치 잠시 보시겠습니다. 아, 보그습 지금 밀어냅니다. 아 지금도 방금 좀 영화 같았거든요. <laughs> 네. 어, 지금 거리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또한 선수의 프론트 키. 안보현 아, 보였... 있고요. 잽살려 줍니다. 네, 안보현 선수가 지금 보니까 사우스포네요. 그렇죠. 어, 또한 선수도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스피드나 빨라요. 네. 하지만 좀, 지금 턱이 좀바싹서 있거든요. 네. 네. 안보현 스텝을 전후로 받고 있습니다. 자, 거리가 만만치가 않네요. 움직임이 또한 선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들어가는데요 안보현. 아, 야, 자, 자, 다시 들어갑니다. 얼굴에 아, 들어가죠. 턴건인데요 안보현. 두번 육입니다. 네. 턴이 끝나고 다운. 다운. 아, 지금은 안보현 선수 멋진 펀치를 보여줍니다. 카운트가 세 줘야겠죠 스탠딩 다운. 역시 뭐 리치도 상당히 길니까요. 기다리고 있던 주먹이 하나 가서 정확히 얹혔습니다. 하이. 다시 들어갑니다. s 로 펼쳐지는 스페셜 매치 베트남과 대한민국 g to pay 이 o u to me, Python, as w 지금 l I'm 우리 i n g to go to the key. I'm g 한 i n g to go to t h 는 k e 많이 움직입니다. 다시 붙이면서 라이트에 또한 다시 들어오는데요. 지금도 아, 네, 붙습니다. 지금 방금은 사실 다운을 줘도 아. 아 경기, 이날 경기는 1라운드 아 1분 49초 만에 레프레 스탁으로 이렇게... 안보현 선수가 또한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안보현 선수의 이날 경기는 희귀난치병 어린이를 돕기 위한 좋은 취지로 동참하게 되었는데요. 이날의 승리로 소외된 아이들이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멋진 메시지까지 전달하였습니다. 운동도 배우 활동도 멋지게 이어나가는 안보현 선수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경기 리뷰에서 다시 만나 볼게요.